주기적으로 오는 질문 중에 하나로 실제 우유갑의 바닥면을 확인해보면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이는 우유갑을 자세히 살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사실인데 이 사실을 지금 알게 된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일단 숫자가 어떻게 적혀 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 여러 회사의 제품을 구매해봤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조그맣게 숫자가 적혀 있고 정체를 알 수 없는 선도 보입니다. 회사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있으나 전체적으로 매우 비슷합니다. 과연 이 숫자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에 따르면 우유갑의 재활용 횟수라고 합니다. 우유 급식을 해본 경험이 있다면 재활용을 위해 우유갑을 잘 접어서 따로 모아놓은 기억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아는 분들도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사실이 아닙니다. 객관적인 답변을 위해 여러 우유 회사에 문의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답변을 받았고 핵심만 요약해서 전달하면 위와 같습니다. 즉 재활용 횟수가 아니라 우유갑을 인쇄할 때 사용한 기계를 식별하기 위한 용도입니다. 그리고 선은 우유갑을 인쇄할 때 사용하는 잉크를 확인하기 위한 용도입니다. 만약 식별할 방법이 없었다면 우유갑 생산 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생산을 전부 중단하고 일일이 확인해야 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유갑을 예쁘게 접어서 모아놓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연히 재활용을 위해서입니다. 우유갑으로 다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화장지나 벽지로 재활용합니다. 보통 우유갑 원지는 폴리에틸렌 수지가 양면에 있고 펄프 3개가 그 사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재활용할 때는 폴리에틸렌 수지를 제거한 펄프를 이용합니다. 여기까지 주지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했고 추가로 우유를 마실 때 사소한 궁금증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를 마시기 전에 흔들어서 마셔야 영양분이 골고루 섞여 몸에 좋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흔들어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관련해 우유회사 세 곳에 문의해서 답변을 받았고 연세우유에서 너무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어서 해당 답변을 참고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에는 여러 영양성분이 물 분자에 둘러싸여 매우 작은 덩어리 상태로 존재합니다. 이와 같은 액체 상태를 콜로이드라고 하는데 덩어리로 존재한다면 침전 현상이 발생하지 않을까요? 우유의 탄수화물과 단백질, 무기질, 비타민 등은 젖소의 몸으로부터 안정화되어 있어서 침전 현상이 발생하진 않습니다. 문제는 유지방으로 비중이 작아서 위로 올라가 흰색의 크림층을 만듭니다. 이 크림층을 먹어보면 상당히 고소한데 모 제조업체에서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들면 크림층 아래로는 맹물과도 같아서 결국 판매 중단됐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을까요?
유화제는 사용하지 않았고 원유에 일정한 압력을 가해 아주 작은 구멍을 통과시켜 우유의 지방구를 매우 잘게 분쇄합니다. 이 과정을 거쳐서 유지방이 위로 올라가는 것을 막습니다. 그래도 미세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으므로 흔들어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칼슘 등을 첨가한 기능성 성분 강화 우유나 가공유에서는 침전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흔들어 마셔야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유갑에 흔들어 드세요라는 문구를 넣어 놓기도 합니다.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사소해서 물어보지 못했지만 궁금했던 이야기, 오늘의 사물궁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제 제보가 하고 싶으신 분은 영상 설명에 제보 링크가 있으니 참고하길 바랍니다.